예, 예, 그런 식으로
씨, 먹고 싶으면 먹으면 돼.
때는 보통 오 분에서 잡고 계세요. 그리고 이 포를 여기 잡아서 반대쪽으로 넘긴 상태.
음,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얼마나 순하게 아주 순하죠.
불쌍해. 오빠도 너무 고생했어. 울고 있어.
세상스럽게 울어.
모로야.
음. 애기 신생아 때는 보통 오 분에서 십 분 내에. 애기는 신생아 때 체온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오랫동안 하지 않아요.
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음, 음. 이 넓은 침대를 혼자 쓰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보로야 일어나야 되는데.
웃는다.
보로야 일어나야 되는데. 어? 보로야 왜 일어나야? 쭉 지킨다 우리 보로. 으이구, 으이구, 건강하게 어?
귀여워.
어? 보로 이제 맘마 먹어야 되는데. 맘마 먹으러 갈까?
응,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먹고 싶은 뜻이 지금?
아니씨, 먹고 싶으면 먹으면 되는데. 어? 뭐가 문제입니까?
예, 예, 그런 식으로. 음, 조금 더 토닥토닥.
우리 품에서는 천사야. 여기가 불편한 것 같아, 얘한테.
보로야, 아빠는 보로가 생각보다 너무 잘생기게 나왔었어. 처음 봤었을 때는 사실 좀 실망했거든. 근데 딱 나오고 봤는데 너무 잘생긴 거야, 생각보다. 처음 봤을 때는 건강하게만 태어나게끔 기도했거든. 근데 이제는 씹어 먹자. 응? 씹어 먹는 거야. 알았지, 보로야?
뭘 씹어 먹어? 이빨도 없는데.
잇몸으로, 이빨 없으니 잇몸, 잇몸으로라도 씹어 먹자. 알았지? 여름아,
음.
수호야, 노아야. 여름아.
여름아! 사랑에 빠져버렸어?
나 우리 팀장님 진짜 제일 부러웠거든.
왜?
아들이 팀장님이랑 똑같이 닮았고, 둘째는 자기 닮은 딸 낳았으면 좋겠다. 근데 성격도, 성격도 그래야 돼.
뽀로, 뽀로는 아빠 합장이야? 얼굴?
나랑 비슷한 게 되게 많은 것 같아.
<laughs>
진짜 얘가 내 성격 닮았으면 좋을 것 같아.
응. 맞아, 그럴 거, 아, 응, 그래.
첫째 아들은 좀 뭔가 이렇게 좀 수도꾼한 느낌이 있어야 돼.
어, 그렇지.
보러 힘차게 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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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시간들 건들 필요 없다.
여기 딱 걸렸어 지금. 한 번 더 힘주세요 하고 있어. 여기까지 나왔어. 지금 나오고 있어. 여기 딱 걸렸어. 여기 여기 딱 걸렸어. 여기. 귀 귀까지 귀 라인 귀 라인 중간까지 걸렸어.
코까지 나온 거야? 그럼 코가 안 나온, 아, 코까지 나왔어?
코까지 나왔는데 나와서
어떻게 그걸 다시 또 보냐, 대단하다.
한 번 더 주라고 했나 보다.
그래, 내 기억을 한 번 더 주라고 했다니까?
어, 신기한 경험이었어.
그랬어?
어, 볼 필요 있을 것 같아.
어.
왜 못 보게 하는지 이해가 안 가. 자연 보면 도움이 되는 도움이겠지 도움이 안 되지 않을 것 같은데.
뭐 하냐고. 중력 검사하는데 세 번이나 실패야. 보로, 제발 이번에 성공하자, 여름아, 제발. 아휴, 아치. 다시 또 감았어? 여기 보세요. 여기 보, 한번 봐주세요. 한번 봐주세요. 누구야? 보라야? 아이, 왜 이렇게 가만히 있어? 응?
또 기다리면 제가 들어갈게요.
순하다니까.
여기 올려놓을게요.
네?